안녕, 선영. 오늘 정말 영상을 찍고 싶었는데 소재가 너무 없다. 선영씨, 유튜브 나가고 나서 제 지인들한테 친신 왔다는 게 사실인가요?
난 셀럽이니까.
<laughs>
와우.
왜 이렇게 좋아해? 넌 뭐야?
아, 존나 웃겨. 나 이런 거 존나 싫어해.
존나 싫어한다면서 이렇게 좋아해? 똥꼬 웃겼나요? <laughs>
저도 배고프대.
똥꼬 배고프다고? 태웅아, 너 왜 혼자 바쁜 척해 맨날?
바빠, 이거.
우리 산책이나 하자.
탭댄스 신동.
산책하자고.
세상에 이런 일이.
야, 이 씨발년들아.
탭댄스 신동.
진짜 병신들인가? <laughs>
내 전남친.
어? <laughs> 너 전남친?
전남친 정보.
아니, 씨발 같은 새끼가 자꾸 사람 친해?
아, 한번 해봐. 돈 넣어줘?
너 씨발 두더지 같이 생긴 거 알아?
돈 넣어, 돈 넣어도 생각?
얘네랑 니랑 다를 게 없어.
한번 해봐, 한번 해봐. 아! 뭐가, 뭐가 불만인데? <laughs> 뭐가 불만이냐고.
내 시야에서 사라졌어.
그게 불만이야?
어.
이 뭔 개소리야!
응, 준비해, 이거라.
잼병들 하네. 오, 개쎄? 잘못 쳤는데 팔천육백이 나온다고? 아, 씨발.
전남친 거 맞다. 그렇게 생각하라고.
전남친이라고 생각하라고? 야.
네, 조성원 이겼다고.
장애인. 여기, 여기.
나 한 번, 한 번인데.
가만있어.
아, 너무 살살 때린다.
내 맞췄으니까 줘. 아, 달라고.
기대해봐.
주세요.
귀엽게.
아, 이 새끼 씨발.
주세요.
아, 개더러.
아, 달라고.
존나 불쌍해. 남자? 어?
항상 말했어.
어?
항상 고 말했어. 걔
아, 아.
그 몰라.
가자, 가자.
왜 뭐? 야, 뭔데?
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
왜?
아니야, 아니야.
아니 언제 저랬냐고.
씨발, 먼저 얘기해보라고. 얘 먼저 얘기해보지만 언제 어?
뭘 얘기? 뭘 얘기하냐고.
너는 지금 얘기했잖아. 근데 모른다며 내가.
아니, 네 이마 때렸는데 얘 손에 묻었다고. 화장품 묻었다고. 그, 어, 그래가지고 지금 닦았어.
그럼 씨발 지워진 거 아니야? 들어봐.
화장이
아, 지워졌잖아!
어디가? 너 어디가? 종합운동장 여기 타, 여기 타야지, 병신아.
깨끗해.
뭔 개소리야.
없어 화장실.
종합운동장 간다잖아, 얘.
들어가서 가라고 그럼.
아니, 나 그냥 심한 싸면 되니까. <laughs> 병신아, 얘 데려다 주고 화장실 가면 되잖아. 코너, 어! 그래, 여기!
이 새끼가 좀 유별나.
아니, 왜, 왜? 아니야. 너 도, 종합운동 간다며. 여기도 타야 되는 거 아니야?
씨발 롭스 들리고 화장실 가면 되는 거잖아.
네 롭스를 왜 들려?
아 화장 씨발. 아 들리면 되잖아.
왜, 왜, 왜?
우리 지금 딱히 할 것도 없고.
아니, 노래방 간다고, 씨발년아, 몇 번.
없어 씨발.
노래방 간다고.
아니 그니까 화장실이 어차피 저기다 깨갔다고 나 렌 향수, 향수도 뿌리고 싶으니까 가자는 거지 씨발. 이렇게 대가리가 안 돌아가. 너 빨리 안 타?
이야.
너 승질이야! 승질내라고!
잘 가라. 잘 가. 조심히 가. 인성이 왜 그러신가요?
윙크했어.
개더러워. 롭스 왜 가냐고요?
어?
롭스 왜 가냐고요?
향수 뿌리러 간다고요.
아, 네.
카메라 치워.
롭스 가겠다 해가지고.
하지 마!
뭘 하지 마요.
아 영상 때려 쳐 미친 씨발년아.
나만 겹치자.
너 이거 이거 다 넣는다.
씨발!
<laughs> 또 시작, 또 시작, 또 시작.
씨발! 씨발!
아!
아이고, 무서워라.
여러분, 이게 아까 선영이가 태웅이한테 돈을 만 원 빌렸거든요. 근데 그 빌린 거를 선영이가 케이스에 넣어놨는데 태웅이가 그 케이스에서 만 원을 몰래 빼갖고 저한테 줬단 말이에요. 그래서 지금 선영이한테 돈 어딨냐고 물어보고 한번 몰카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애들이 저거 살 생각 없냐? 이거 뭐지 이거?
셀카봉?
어, 맞아.
미쳤냐, 씨발. 그거 들고 다닐 거니?
그러니까 그게 더 쪽팔리잖아, 이러고 있는 거보다. 근데 이렇게 하는 거랑 똑같을 것 같대.
하지 마, 제발. 나 지금 창피하니까.
왜?
아, 창피해.
너 지금 내가 유튜버 찍는 게 창피해?
응.
왜?
그냥.
왜? 왜 그러는 건데? 너 나 덕분에 해외도 오고 그랬잖아.
굳이 너 아니어도 잘 와.
존나 카리스마 있어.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.
어어어. 왜 안 해줘?
응?
왜 안 해줘?
싫어.
너가 돈 낼 거지?
아... 돈 바꿔와야 되는데.
돈 줘, 바꿔올게 내가.
이렇게. 이거 걔 아니냐? 깍두기 커플 남자?
깍두기 커플이요?
그, 어, 뭐야. 만 원 어디 갔냐?
어디 갔냐?
여기 넣어놨는데?
파우치 봐, 파우치.
아니야, 진짜 넣어놨는데?
케이스에?
걔가 빼간 거 아니야?
원태웅이?
어. 아니, 근데 만 원 잘 써라, 이년아 이랬는데?
에바야.
나 길 가다 흘린 거야, 그럼?
어? 뭐야?
길 가다 흘렸어?
몰라, 나 못 봤어.
에바야, 씨발.
걔가 웃은 게 그건가?
그런가, 씨발?
어? 야, 전화해봐. 새끼 빌려주는 척하고, 씨발.
만 원 잘 써라, 이년아 이러고 카톡까지 왔는데?
<laughs> 전화해봐.
이건 유튜브에 올리지 마, 짜증나니까.
왜?
자존심 상해. 아니, 씨발, 왜 없어? 실화야?
네가 내는 거 아니었어, 지금 이거? 이거?
아니, 지금 이게 문제가 아니잖아.
이게 문제야?
야, 내 만 원 빼갔냐? 진짜? 어. 알겠어. 어. 좀 이따 연락할게.
아, 이거 왜 이렇게 칠칠 맞냐?
나 이거 열지 않았는데? 나와서?
뭐지? 아니, 진짜 확실히 여기 넣었던 거 맞아?
어. 여기 끼워놨잖아.
일단 내가 돈 바꿔올 테니까
아니, 씨발, 왜 없는데? 진짜 존나 짜증나네?
찾아봐야 네 주머니 이런 거 다 찾아봐.
아, 진짜 족같네.
그럴 수 있어. 얼마나 할까?
어?
이천 원?
아, 씨발. 오? 아, 만 원, 아.
어떡해? 근데 갚긴 갚아야 돼.
아, 씨발, 천 원, 이천 원도 아니고, 씨발.
그니까 존나 아깝네.
진짜 개족같네, 아.
자. 어? 이천 원 더 부를게. 여러분, 몰카 성공입니다. <laughs>
아, 뭐? 아, 존나 힘들어, 씨발.
전 좀 맞아야 해요.